힘들라고요. 너무 힘들어요.
합판을 붙이라 했는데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.
그 밑에 바닥 그 밑에 장판 또 있어요. 그건 둘째인데 이걸 띠를 댔잖아요.
이거
요 밑에 합판을 붙였다고요. 합판을 못을 박았다고요.
계속 이렇게, 계속 이렇게.
카타를 쏘았다고요.
아, 이, 이거를 이 바닥에다가.
이거 쏘는데 이것도 또 여보 벽에 쏘았다고요.
예.
그리고 위에 갖다 이거 마루를 깔았다고요. 근데 마루도 또 본드 바르고 깔아가지고 뛰지도 않아요. 이제 오후에 하나는 잘라가지고 어제 망치로 잘랐을 때 힘들어서 못했어요. 망치로 이렇게 잘랐거든요. 큰 한 마루 때렸거든요.
아.
이게 문제라고 지금.
이거 이런 거 뜨는 건 문제가 다 뛰었잖아요.
천장은
다 찢어요. 없어요.
이거는 근데 어떻게 된 거냐?
이거 스티로폼 붙이게 되면 이건 못 뛰거든요.
그건 냅두기로 하고요.
이건 놔둬야 되죠. 이거 보온인데요. 이 마, 마루가 하 뜯는 게 이게 먹는다고요. 이거야 뭐 밀어버리면 그만인데요. 이제 한자 더 실어 보내버리고요.
예, 예, 예.
그다음에 청소해가지고 이제 이거 올라.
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저 좀만 보고 식사하고 오세요, 사장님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예, 난 얘기 듣고서 한번 와본 거예요.
예.
뭐 말을 바...
아, 안 그래도 뭐 자꾸 누구도 안 와보지. 어떻게 그래, 이거 말을 할 좀 올려야 되는데 올릴 데도 없지 우리는 뭐.
아.
안 그래 이게 현장, 왜냐면 이 마루 같은 건 와서 현장을 봐야 아 정말 이렇구나 이게 나 답, 답이 나오거든요. 뭐 다른 마루처럼 뭐 저 불화과를 까든가 뭐 덜마 되는데 될 수가 바로 덜마 되는데 이건 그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.
예.
그래 이거 한자 더 실어 한자 실어 갔어요 아침에요.
예, 예, 봤어요.
그래 이제 또 한자 싣고 하면 이 다 청소해버리고 이 다 깨뿌려야 되고요. 여기 다 깨야 되잖아요.
예, 예, 예.
거울 다 깨야 되잖아요.
거울이 지금 저기서부터 저까지 지금 다 아마 보고 여기 안에 들어가죠.
다 거울이래.
다 보이거든요. 거울이 여기서 저까지니까 또 이것도 <laughs>
아, 그 옛날에 이거 뭐, 예,
다 거울이잖아요.
충치습니다.
그런 것 같아요.
아,
안무실 같은 거.
아니요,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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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충치어요.
그리고 바닥도 그래서 이렇게 딱 해놓고 소리 안 나게.
아, 기둥도 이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거 미치겠네요. 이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건데.
그러니까 이 장식도 하기 나빠요.
와, 이거, 이걸 메꿔야 되는 건가.
인테리어 하실 거는 제 이것을 잘 이제 활용을 하셔야 돼요.
이게 이제 뭐 하려고 그래요? 여기.
스터디 카페요.
아, 카페요.
예.
카페랑
아, 이거는, 이것도 뜯는 거, 예, 예,
네, 다 뜯어요. 다 뜯어요.
깨끗이 전부 뜯을 거예요.
이거, 이거 뜯어가지고 오후 우리 한 시에 밥 먹고 와서 한 시에 두 시에 다 뜯어가 다 실어 보내버려.
예. 예.
그래야 바닥을 뜯을 수 있으니까.
이거 건물주한테 찍어서 어느 정도 보내줘야 돼.
그러니까 지금
건물주가 지금 말한 거랑 너무나 달라요.
예.
금액도 너무 다르고
예. 시간이.
건물주가 뭐 지금 캐나다에 있다고 해- 해가지고 지금 통화 통화는 되는데 뭐 얘기가 제대로 돼야지.
예. 근데 주요는 이런 거는 문제가 아닌데 이건 옷 끝나요, 나요.
예, 예, 바닥 때문에.
바닥 때문에 그래요, 지금.
바닥이 그러니까 어, 저 내일 다 내일 이렇게.
바닥이 제일 문제라고요.